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입니다. 오늘 제가 엔진 전정기의 그 사용 방법과 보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고자 하는데요. 우리 조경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특히 이 상록수나 활엽수나 대량으로 재배를 하시는 분들은 수형을 만들어야 하는 그 수종들은 보통 이제 수량이 많기 때문에 이 오가이보다는 이 오가이를 쓰는 거는 한계가 있고요. 그 능률이 오르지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. 그래서 이 엔진 전정기를 사용하게 되는데요. 엔진 사용을 할 때, 엔진 전정기를 사용할 때와 보관할 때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도 지금 이제 10월 중순이니까 이거를 이제 마지막으로 사용을 하고 이제 겨우내 보관을 했다 내년 여름 6월 초가 되면 이제 소나무 순치기에 들어가는데요. 소나무 순치기 전까지는 이제 보관을 해 둬야 됩니다. 그래서 얘를 보관할 때는 반드시 지금 쓰다 남은 그 엔진 오일이 이렇게 지금 한 3분의 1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. 출렁거리는 게 보이시나요? 그래서 얘를 반드시 다 태워야 됩니다. 다 태워서 시동을 걸어서 잔여분을 태워버리고 아니면 쏟아버리든가, 쏟아버리면 토양이 오염되겠죠. 그래서 얘를 이렇게 시동을 걸어놓고 얘를 다 태워서 다 태웠더라도 시동이 꺼졌다 해서 다 탄 건 아니니까요. 그래서 남아있는 잔여분을 태우기 위해서라도 시동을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걸어서 얘를 몇 번 반복해서 엔진 오일을 다 태워야 고장이 나질 않습니다. 그리고 지금 엑셀을 엔진 RPM을 올려도 RPM을 제가 최대한 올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RPM을 최대한 올렸는데도 매연이 거의 없죠. 그 비결은, 방법은 비율이죠. 얘는 휘발유를 쓰게 되는데요. 4사이클, 2사이클 엔진 오일을 4사이클이나 2사이클 엔진 오일을 쓰게 되는데요. 이 엔진 오일이 중요합니다. 그 배합 비율을 정확하게 맞춰 주셔야 이 기계의 사용 방법을 설명서를 보시면 비율이 나와 있죠. 그 비율을 무시하게 되면 매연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6월 초에 순짓기, 더울 때 순치기를 할 때 보면 매연 때문에 굉장히 애로사항이 많습니다. 배합이 잘못되면. 그래서 사용 방법도 뭐 다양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. 얘를 뒤집어서 쓸 수도 있고요.
아니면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. 근데 이제 오일을 꽉 채우면 오일이 이리 막 셉니다. 그래서 절반 정도 집어 넣으면 얘를 가지고 얼마든지 이렇게도 눕힐 수 있고요. 이렇게도 눕힐 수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도 칠 수 있고, 이렇게 내려칠 수도 있고, 얼마든지 뒤집어서 높은 데 이렇게 쓸 수도 있고, 높은 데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얘가 사용 방법에 따라 아주 용이하게 전정을 할 수가 있는데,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제 처음 FM대로 하다 보면 편법으로 자꾸 늘어나게 됩니다. 사용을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올라오면서 이렇게 눕혀서 이렇게 깎게 되고, 그래서 얘가 참 편리한 기구인데요. 참고로 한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. 특히 보관 방법을 반드시 신경 쓰시고 두 가지는 주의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. 배합 비율, 휘발유와 엔진오일 배합 비율을 정확하게 맞추셔야 된다는 거. 그 다음에 겨울에 보관할 때 반드시 다 태워버려야 된다는 거, 잔여분을. 그것만 주의하시면 얘는 고장 안 나고 얼마든지, 제가 얘 구입한 지 한 4, 5년 됐는데요. 4, 5년 동안에 아직 고장 한 번 안 났습니다. 그것만 지켜주시면 거의 고장이 나질 않습니다. 자, 오늘은 엔진 전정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, 보관 방법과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. 이상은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이었습니다. 즐겁고 신바람 나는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